이 영도라는 것이 가지고 있을 꿈, 이런 것들을 같이 마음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고 또 마음으로 또 이렇게 같이 염원해주는 그런 이제 여행을 한번 짜봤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순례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어요.
사실 나무가 살아있을 때는 밖에 테두리 부분 얘만 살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가 살아있어서 일로 물과 양분이 오가면서 이 나무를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증상 알죠? 얘가 그냥 부착근이에요. 나가사키가 진짜
그만큼 앞선
겨울에 파릇한 식물은 바다에 있어요. 그래서 바다에 있는 파릇한 파래, 모자반, 그다음에 미역 이런 것들이 가을부터 나기 시작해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laughs>
박창수 위원장 이야기를 하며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 아저씨가 자꾸 미안하다며 울었습니다. 위원장 뽑아놓으면 다 잘리고 감방 가고 죽어삐는데.
어디로 갔나 보고 싶구나.
사라지.
나의 꿈은 단순하지. 너와 함께 햇빛을 받으며
굵은 나무 아니고 잔가지들과 그다음 잎을 말려가지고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지금도 잠깐 씹어보면 생잎을 씹었을 때는 아, 쓰다! <laughs> 이러셨거든요. 근데 마른 거는 그런 쓴맛이 좀 덜해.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밥을 할 거예요.
꼬시래기.
꼬시래기라는 거고, 꼬시래기도 정말 흔한 홍조류거든요.
아, 묻혔어요? 아, 했고.
우리가 계속 먹지 않고 나무가 내어주는 이런 것들을
절대 미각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줄기가 그런가? 깊네.
이쪽으로 돌려갖고 오세요. 희망버스를 조직했던 송경동 시인. 햇빛을 받으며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영도를 사랑하게 됐거든요.
<laughs>
어제 또 숙소에서 먹으면서 왜 새로운 분들을 많이 알았잖아요. 이게 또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laughs> 이제 보면서 영도에 내가 느꼈던 그런 이야기들에 한마디씩 한마디씩 보태지는 그런 이야기들이 더 더해져서 삶의 이야기들이 다.
오늘 이제 여행을 기획하면서 중요하게 담았던 하나의 키워드가 있다면 해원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사회 곳곳 아니면 뭐 어떤 장소 장소마다 사실은 질곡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각씩 쌓여가게 된 원통함, 풀지 못한 어떤 마음들이 있는 거죠. 이번에 영도를 기획하면서 그런 이제 원을 풀고 싶었는데 그걸 풀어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 오늘 우리 함께 하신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그렇게 해야지 또 다음을 또 기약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